운전 고수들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 차량용 음악 유에스비는 최대 만 곡의 고음질 노래를 저장할 수 있으며 삼백육십오 일 동안 매일 새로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십 년 보증을 제공하며 현재 구매하는 첫 스무 명에게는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두 번째 구매 시 단 구천구백 원에 가능합니다. 클래식 명곡이든 최신 히트곡이든 상관없이 유에스비를 차량 오디오 시스템에 꽂기만 하면 자동으로 음질을 조절하여 탁월한 청각 경험을 제공합니다. 여행 중 이 유에스비는 필수적인 엔터테인먼트 파트너가 되어 모든 여정을 풍부하고 재미있게 만들어줍니다. 이 유에스비는 손가락 크기와 유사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유에스비와 Type-C dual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차량 모델과 호환됩니다. 일상 출퇴근이나 자가 운전 여행 시에도 고품질 무손실 음악이 제공하는 현장 수준의 경험에 몰입하여 마치 콘서트 현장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저희는 십사 일 무조건 반품 및 교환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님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. 아래 전용 링크를 클릭하여 이 차내 음악 필수 아이템을 빠르게 구매하십시오.